내가 그 빚값 다 이렇게 주운 줬잖아.
아,
전 세계 사람이 다 알아.
네.
아니, 내가 아는 거 안 했, 아는 거 했다고 그래? 한 거 있잖아.
도 말도 안 했는데 여러 번?
일곱 번.
일곱 번이요? 번이나요?
오늘 딱 두 양반이야. 마주봐가며 나를 막 볶아주는데 열이 팍 나네 그냥.
아, 아 진짜.
오늘은 안 좋아주셔요?
반갑지 않으세요? 예전에 많이 이뻐해 주셨는데.
아, 아, 내 옷, 내 옷이
저 오늘 저 보러 오신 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김치 담으러 왔는데?
알겠습니다.
김치 담으러 왔는데? 김치는 뭐니 뭐니 해도 이쁘게 한다고 맛있는 게 아니야.
저 방법은 나도 처음 보는 방법이다.
아, 요건 팁이다 이거. 이거 감칠맛.
네, 그러네요.
선생님의 필살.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양념이 됐어요.
아, 양념이 됐다.
와! 색깔만으로 침이 고이네요.
아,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빨개도 잡수실 수 있어요?
아유, 야. 예, 얼마든지 먹을 수 있어요. 아유. 어, 내가 상상한 거하고 틀려.
그죠?
궁극의 맛.
지난 녹화 때 우리 강순희 명희님께서 사실은 쉽게 아, 털어놓기 힘든 개인사를 우리에게 많이 털어놓고 가셨거든요.
네. 그쵸. 남편 이야기.
김치에서 버는 돈을 좀 뒤로 좀 이렇게.
아, 한두 번 아니야. 내가 그 빚값 다 이렇게 주운 줬잖아.
아,
전 세계 사람이 다 알아.
네. 자, 선생님 껴안고 오늘 하루 종일 울고 싶네요.
아,
아, 우리에게 많이 털어놓고 가셨거든요.
남편 이야기.
이상민 씨, 뭘 쉽게야, 보통이야 그런 건.
네. 아, 진짜 요즘, 아니, 혹시 따로 사세요?
아니, 딴 방 쓰지 따로는 안 살지.
아,
딴 방 쓰지 따로는 안 살지.
아.
아, 한 집에 다른 방을 쓰고 있다.
아, 왜냐면 늙으면 따로 써야지.
그럼 아버님께서 딱 들어가셨을 때 딱 그 밖에서 내 말을 그렇게 하고 다녀? 이런 얘기 안 하셨어요?
아니, 내가 아는 거 안 했, 아는 거 했다고 그래? 한 거 있잖아.
한 거 있잖아.
아, 그랬어요. 들어가서 아는 거 했어? 한 거 있잖아. 그러니까 뭐라 그래? 아무 소리도 안 하지. 지금은, 지금은 마음대로 하래. 하고 싶은데.
저는 분명히 어떤 계기가 있을 거라고 봐요.
네.
그러니까 강순희 명희님께서 김치로 이렇게 모아둔 돈을 최근에 이제 남편분이 다른 데 투자했다 잘못된 게 분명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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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생각을 하는구나.
그러니까 어떤 계기가, 계기가 있어야.
아, 아, 진짜로 사업 실패하신 거예요?
아유, 사업 얘기는 하지도 마요. 한 번만 했으면 내가 말도 아니야.
어머, 어머.
어, 한 번만 해도 말도 안 했는데 여러 번도 말도 안 했는데 여러 번?
일곱 번. 일곱 번.
일곱 번이요? 번이나요?
자, 이제는 어, 우리가 정의를 내립니다.
일곱 번?
남편분이 한 번 망하면 대박집 사장님이 되고요. 남편분이 일곱 번 망하면 명희님이 되십니다.
아, 그런 거예요?
야, 이건 뭐.
결론이네, 진짜.
어.
오늘 딱 두 양반이 마주봐가며 나를 막 볶아주는데 열이 팍 나네 그냥.
아, 아, 진짜요?
자, 그 열기로 어, 어떤 음식 궁극의 맛을 보여주실 건가요?
네.
그러죠.
약은 약사에게, 김치는 강순이에게 겨울 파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요리입니다.
아, 아 오늘은요 우리가 우선이로 남자분들이 좋아하는 쪽파 대파.
바로 그예요. 음.
아, 쪽파.
어, 쪽파 대파 김치.
아,
쪽파 대파, 쪽대파.
쪽파김치, 대파김치.
그러면 이제 파를 까서 깨끗이 씻어놔야 되잖아요.
네네.
네.
아,
이거를
응.
이렇게 까서 여기를 딱 쥐고 물 흘러가는 데다가 비벼서 딱 벗기면 싹 벗겨져요.
시,
어, 비벼서.
어,
쪽파는 소금에는 안 절여요?
쪽파는 소금에 절이면 좀 질겨요.
어,
그러니까 내가 살 때 아 이거 맛있겠다 이제 선택을 잘 해야 돼.
오.
음,
네.
음.
굵은 거는 좀 질기니까. 근데 요 정도 된 거는 안 절이고 바로 해도 아작아작 맛있어.
음.
아,
아, 그 고르는 걸 잘해야겠네.
어허.
네.
음.
아니, 이게 집에서 먹는 건 저게 진짜로 맛있어요. 저런 저 정도가.
아,
어.
예.
연하고 부드럽죠.
예.
얇은 거.
아, 그럼 이제 바로 양념 만들어 주시나요?
네. 저 먼저 오늘은 안 좋아 주셔요?
아, 바로 양념 만듭니다.
아, 어, 오늘 어떻게 할까요?
아, 오늘 아, 뭐 아니, 아니 뭐 하-
레오가 뭐 힘들어요?
아, 예.
예.
예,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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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근데 내가 일어나서 할 수 있는데 막내가 불편해할까 봐.
아, 예, 도와드릴게요.
예.
아니, 아, 저 원래 나오려고 했습니다.
응.
아, 그러셨어요?
아. 네네네. 저는 이미 나오려고 했어요.
네네.
네, 그러세요? 네, 요것만 오늘은 요것만 갈으면 돼요.
그냥 갈면 되나요?
예, 예.
아, 잘 갈린다.
이 정도면 되나요?
네네.
아, 제가 뭐 가는 거는 뭐 제가
레오 많이 반갑지 않으세요? 예전에 많이 이뻐해 주셨는데, 많이 이뻐해 주셨는데, 레오,
누구?
아, 저,
네?
누구?
레오.
아, 저, 제 이름.
<laughs> 잊어버리신 거 아니에요?
어.
아, 아, 네오, 네오 씨.
저 오늘 저 보러 오신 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김치 담으러 왔는데?
알겠습니다.
김치 담으러 왔는데?
예, 그렇죠.
아, 지금.
김치 담그러 왔는데?
아, 아, 지금 마음, 마음 이제, 마음 떠나갔어요.
네.
마음 떠나갔어요, 레오 씨.
아, 저는 저 저기 가 있을까요, 그러면?
마음 떠나갔어요.
아니야, 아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예, 이제 이렇게 갈았으면 여기다 제가 이제 양념을 할게요. 그래서 김치는 뭐니 뭐니 해도 이쁘게 한다고 맛있는 게 아니야. 옛날 그 방식 그대로 가정집에서 먹는 김치는 특히 분내 같은 거 안 내려면 잠, 잠 양념을 많이 안 넣어야 돼.
네.
어,
지금 이제 양념을 하는 걸 보시면 요거는 진젓, 요거 지금 이거는 한 이 년 정도 새우젓을 묵힌 거예요.
네.
어.
예.
아, 이 년
어, 새우젓이 좀 색깔이 좀 다른 것 같은데?
네, 이게 곰삭은 거예요.
아, 이 년 익힌 거야.
그래야 이게 뒷맛이 구수하고
음.
어,
깊은 맛이 나고 비린내도 덜 나고.
좀, 좀 눅진눅진해,
어. 네.
예.
새우젓이.
그러네요.
그래서 새우젓도 이렇게 보시면 아, 싱싱한 거 살 때는 요리에 쓰고
음, 어.
네네.
김치 담는 거는 조금 남겨서 이렇게 좀 곰삭해도 돼요.
너.
아, 요거는 두 큰술. 근데 파김치에다는 대개 이 마늘을 안 넣어요.
네.
네.
파김치는 기본으로 안 넣는 줄 알거든요.
네.
예.
근데 이제 우리 집만 특별히 넣는데 엄마들이 해봤대요.
네.
그랬더니 김치가 익으니까 맛이 틀리더라는 거예요.
어.
넣어야 돼, 조금이라도. 예. 요거는 이제 멸치 맛있게 생긴 거, 요거는 이제 멸치 맛있게 생긴 거 이렇게 말려서
예.
어.
부실인 거.
네네.
오,
부실인 거.
네.
멸치를 말린 걸 부숴서 먹는구나.
저 방법은 나도 처음 보는 방법이네.
아, 요거 팁이다, 이거. 이거 감칠맛.
네. 선생님의
네, 그러네요.
아.
필살기.
와.
그래서 요 이제 멸치도 조미료.
예.
음.
요걸 조금 넣어서 맛을, 조미료 맛을 내줘야지.
예.
그럼 이제 다 넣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간은 요것만 넣으면 돼요. 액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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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액젓이요.
왜냐하면 또 진젓만 너무 많이 하면 텁텁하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액젓하고 진젓하고 반을 넣고 요걸로만 간을 맞추는 거예요. 고추씨는 왜 넣냐?
어, 고추씨.
얘가 군둥내를 안 나게 해주잖아.
음.
고추씨에는 고추 이거보다 영양이 오십 퍼센트가 더 많대요.
더 많아요, 고추씨가.
예. 그걸 엄마들이 다 빼서 쓰는데 고추씨도 내가 쓰니까 지금 오십팔 년을 썼잖아요.
네.
고추씨 안 넣은 요리가 별로 없더만.
네.
이제 유행이 돼버렸어.
네.
맞아.
예, 그래서 김치가 맛있으려면 이 재료를 준비를 잘 하셔야 돼요.
네.
네.
예, 이제 여기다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내가 왜 풀국을 지금 안 넣는지 모르시죠?
네, 그거 모릅니다, 저희.
네.
예, 찹쌀은 어때요? 센 것적인 요게 쌉싸름해.
음.
익으면 단맛이 나.
음.
오.
그래서 우리가 할 때 고추장도 찹쌀로 담는 거와 이런 밀가루 다른 거하고 담는 거와 맛이 확 틀려요.
음.
어.
네.
그래서 찹쌀이 얼마나 좋은 건지 이 김치에는 얘가 그럼 이제 익으면 어떻게 돼? 시원하고 단맛 내주는 역할을 하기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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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꼭 넣으셔야 돼.
야, 예, 얼마든지 먹을 수 있어요. 어우.
근데 지금은 매워요. 이거 간이 아직 안 들어서.
아, 아니, 매, 아, 매운 거 좋아해요.
매운 거 좋죠.
좋아하세요?
아, 예.
예.
그럼 너덜너덜 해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썩
두 개씩 주시네.
아이고.
넣어줄게요.
아, 자.
야.
아, 그냥, 예.
아, 맛있겠다.
아,
네.
어, 소리 봐.
어, 내가 상상한 거하고 틀려.
그죠?
너무 맛있는데?
어.
예, 이게 그래서 이게 진짜 희-
아니, 아니, 나 파김치, 이렇게 감칠맛 나는 파김치, 어,
어, 저도 하나만 주세요. 어, 저도 하나만 주세요.
저도 주세요.
아, 진짜, 진짜 감칠맛이, 와, 야, 이게 김치야?
저희는 왜 안 줘요?
아,
나도 나도.
저희, 저는 그래도 고추 갈아드렸잖아요.
<laughs>
김치 예술. 아,
와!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어, 맛있지?
너무
음,
어, 어.
맛있어요.
음, 왜 맛있지?
아이고, 이쁜 얼굴 묻을까 봐.
우와.
이게 내가 여태까지 먹은 파김치 중에 최고 맛있는 거야.
와,
저도요.
어, 진짜.
이연복 셰프님 살아온 세월이 한두 해가 아니거든요.
아, 맞아.
어.
지금까지 먹어본 파김치 중에 가장 맛있다.
아, 이건 여기서 숨만 살짝만 죽어서
밥이랑.
아, 그럼요.
밥이랑 바로 그냥 탁 먹으면은
예, 이제 한 시간 정도 있으면 숨 죽어요.
예, 그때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젖을 숙성을 잘 시켜야 된다니까.
아.
이렇게 해서 지금 쪽파김치를 맛있게 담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쪽파김치 완성됐습니다.
궁금의 맛, 쪽파 김치와 대파 김치의 비법은요?
바짝 말린 멸치를 갈아서 쓴다.
네.
아, 아.
제가 익혀서 갖고 온 거 있으니까 시식을 한번 해보세요.
아, 아.
예.
집에서 가져오신 익은 파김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되는데요.
파김치.
음,
파김치.
음.
음.
간이 진짜 잘 들었다.
아, 왜 이렇게 달아요?
음!
음. 달달하고 감칠맛이 어, 나, 음.
파의 단맛이 올라오니까 딱히 단맛은 넣지 않은 거죠.
아까 얘기했잖아요.
네.
찹쌀 풀던 게 텁텁한 게 없대요.
네.
시원하면서 조금 예, 구수하고 개운한 맛.
개운해요.
명인님 김치를 이렇게 맛보니까 영광이지요. <laughs>
아유.
네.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고기고 뭐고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
네.
지금 이것만 있어도 돼요.
음.